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평면도형의 성질, 다각형의 대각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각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네요. 다각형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도형 이렇게 되어 있죠. 일단 3개면은 이제 삼각형이 되겠고요. 4개면은 사각형이 되겠고, 5개는 오각형. 뭐 여러분들 다 초등학교 때 했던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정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둘러싸여 있어야 되고요. 뭐 어디 뚫려 있으면 안 되고요. 이제 그런 이제 여러분도 개념은 여러분들 다 갖고 있는 거죠. 초등학교 때 다 배웠어. 여기 이제 다각형이라는 게 이제 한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게 사실 한자어였어. 그래서 이걸 해석을 그대로 한번 해보면은 다, 마늘 다자입니다. 각, 뭐가 나 있는 거죠. 튀어나온 거, 형, 모양이라는 거죠. 각이 여러 개 있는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이 여러 개 있는데 뭐 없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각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뭐 1번을 바로 볼까요? 1번. 다음 도형 중 다각형을 찾고 그 도형의 이름을 말하여라. 뭐 이렇게 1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1번 보니까 1번 보니까 여기 이제 삼각형 같이 보이지만 여기 뚫려 있죠. 요러면은 둘러싸여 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둘러싸여 있어야 돼. 이렇게 닫혀 있어야 돼, 다. 그래서 얘는 그리다가 말았죠, 삼각형을. 그러면은 얘는 다각형이 아니야. 다각형이 아니야. 다각형은 형은 아니야. 삼각형이 아니라는 거죠. 삼각형 아닌 거 알죠? 근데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야, 이 도형 도형입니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뭐라고 대답하면 도형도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뭐 그려져 있는 게 뭐가 보이죠? 그럼 뭐든지 싹 다 도형입니다, 여러분들. 눈에 띄는 모든 건 다 도형이에요, 여러분들. 글씨도 도형이고요, 숫자도 도형이고요, 싹 다 도형입니다. 알겠죠? 저희 볼펜도 도형입니다. 이거 도형이라고 해야 돼. 이렇게 뚫려 있어도 도형이라고 해요. 그 대신 뭐가 아니다? 아, 다각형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 다각형인데, 여기 뚫려 있어. 그럼 다각형 아니야. 그 대신 도형은 맞아요. 여기 제가 점 하나 이렇게 찍었어. 도형이 아니야. 도형이야. 선 하나 그렸어. 도형이 아니야. 도형이야. 이해 가셨죠? 다 도형이야. 여러분들 그린 거, 눈에 띄는 거 싹 다 도형입니다.
자, 2번도 볼게요. 2번은 요거 뭐 같아요, 여러분들? 피자 조각 같죠? 피자 한 조각. 피자. 그리고 부채 모양이 돼서 이제 요걸 부채꼴이라고 하는데, 부채꼴. 요렇게 여러분들 요거 이름이 부채꼴이고요. 이거 원의 일부가 되겠죠? 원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거 이제 피자 조각으로 자른 거잖아. 그죠? 여기 원의 중심이 되고, 그 한 조각이 되니까 요거 이제 부채 모양이다 해가지고 부채질 할 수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부채꼴이라고 하고요. 이게 다각형이 아니야? 다각형 아니다 라고 해야 됩니다. 왜? 세 개 이상의 선분이어야 돼. 자, 선분이라는 건 뭐예요? 직선상에서 있는 두 점의 가장 짧은 길이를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분은 뭐냐면 요렇게 그려지는 게 선분이에요. 이 점하고 이 점 연결한 가장 짧은 선. 근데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곡선을 길잖아. 얘가 짧고 길고 짧아요. 그럼 요게 선분이고 요게 선분이고 요게 선분인데 얘는 이제 곡선이기 때문에 선분 아닙니다. 그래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게 아니기 때문에 다각형 아니라고 하셔야 돼. 그냥 부채꼴입니다. 원의 일부가 들어가면 다각형 아닙니다. 자, 다음에 얘 3번은 뭐예요? 이게 다각형 맞죠? 얘 다각형 맞고 그때 이름을 말하래. 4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데 3개 이상인데 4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서 얘는 뭐라고 하시면 돼요? 3개면 삼각형, 4개면 사각형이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 해결하면 되겠고요. 자, 참고로 여기 정다각형이라고 있죠. 요거 이제 정자를 붙이는 거는 이제 바를 정자인데 모든 변의 길이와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배웠어, 그죠? 그게 모든 내각의 크기와 모든 변의 길이와 모든 내각의 크기가 다 같아야 돼, 그죠? 근데 참고로 요 정삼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만 같으면 자연스럽게 내각도 같게 되는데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2번 보겠습니다. 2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에는 동그라미, 틀린 것에는 X표를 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이게 맞아요? 틀려요? 얘는 맞습니다. 모든 변의 길이와 내각의 크기가 다 같아야 되는데, 모든 내각, 이거 모든은 앞에 쓴 거고 변의 길이와 내각 다 같아야 되는데, 얘는 각은 뭐 신경 안 쓴, 각은 안 나왔는데요.
유일하게 이 정삼각형만 지난 우리가 이제 합동도 하고 작도도 했는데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은, 똑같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은 정삼각형 작도 우리 할 수 있죠, 그죠? 컴퍼스 그대로 벌린 상태에서 아니, 원래 이제 정삼각형 작도를 어떻게 합니까? 일단 직각을 작도하고요. 직각 작도할 수 있죠, 그죠? 거기서 여기 원 하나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원 하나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되고, 그죠? 여기 요 교점하고 여기 각각 연결하면은 여기 정삼각형이 된다 그랬어요. 여기 30도, 60도 뭐 이렇게. 근데 요게 얘만 이게 세 변의 길이가 컴퍼스로 이렇게 다 표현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얘만 유일하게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정삼각형이고, 요때 세 내각의 크기도 어떻다? 다 같다. 60도로. 그래서 얘만 유일하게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 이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3번 잠깐 먼저 볼까요? 오각형 중에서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은 정오각형이다. 원래 이렇게 이 내각만 나오면 어때요? 안 돼. 모두 나와야 돼. 오각형 중에서 모든 변의 길이, 모든 다섯 개의 변 길이 모두가 다 같고 내각의 크기도 같다고 해야 돼요. 얘는 내각의 크기는 같지만 이게 좀 길어서 내각의 크기가 같은 경우도 있죠. 뭐 이렇게 여기는 짧어. 근데 여기 뭐 이게 정오각형 한 내각이 108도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또 여기도 108도 이렇게 8도는 만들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게 이렇게 막 만들어진다고. 여기도 108도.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 아니라 여기 108도. 지금 108도. 108도가 되나요? 하여튼 여러분들 108도, 여기도 108도. 어쨌든 여러분들 안 된다. 여기 뭐 좀 더 크게 했는데 요렇게 하면 여기도 108도 이렇게 되겠죠. 이런 뭐 이렇게 삐뚤어 이렇게 좀 길이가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은 요런 오각형도 나올 수가 있어요. 각만 따지면 정오각형이라고 할 수 없죠. 모든 변의 길이도 같아야 되고요. 모든 각의 크기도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틀린 거고, 삼각형만 유일하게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얘는 정삼각형이 되는 거고, 사각형도 안 돼요. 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으면 직사각형도 있죠. 정사각형이 아니잖아. 그죠? 그리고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네 변의 길이만 같아. 여기 요거처럼 사각형 여기다 할까요? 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만 같아. 그러면 왜 뭐가 돼요? 마름모가 된단 말이야, 이거. 각은 틀리잖아. 그죠? 그래서 정자를 붙일 수 있으려면 모든 변의 길이와 모든 내각의 크기가 다 같아야 정자를 붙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 삼각형만 유일하게 예외다. 얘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그리고 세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삼각형은 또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만 해당되는 거예요. 자, 2번 한번 볼까요? 사각형에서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면 내각의 크기도 모두 같다. 아니죠. 이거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았지만 이거 마름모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정사각형도 있지만 마름모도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넘어가고요. 자, 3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오각형의 대각선의 총수를 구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라. 자, 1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5 빼기 네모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꼭지점에서 이거 그냥 오각형이죠. 오각형에서 한 꼭지점 A에서 대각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일단 이웃한 변에는 대각선을 못 긋죠, 그죠? 여기 C하고 D만 연결할 수 있어서 이렇게 두 개를 그을 수가 있네. 대각선의 개수는 2래. 그러니까 5 빼기 네모는 두 개네, 그죠? 여러분들 그거 보니까. 그리고 네모는 뭐야? 네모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 구하는 거야. 2 구하는 게 아니고. 네모는 얼마야? 5에서 얼마 빼야 돼? 아, 뭐야 이거? 여기 3이 와야 되겠죠? 답은 3인데 5에서 3을 빼면은 뭐가 돼? 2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세 개가 어떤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면 좋으냐면은, 여기 세 개, 빼야 되는 세 개가, 자, 여기 한 꼭지점 A에서 C하고 D에만 그을 수가 있거든. 근데 요 B하고 E는 못 그어. 그리고 A에서 그러니까 얘 자기 자신도 빼주는 거야. 즉, 오각형에서 대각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요거는 자기 자신 빼고요. 이웃한 두 점 빼면은 나머지 두 점이랑 그 대각선의 개수랑 어떻다? 똑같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지고 계셔야 돼, 개념을. 즉 5 빼기 3이다. 이 두 개인데 이 두 개 그릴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두 개를 기억하지 마시고 5 빼기 3으로 기억하는 거야. 그 육각형이면 어떻게 돼? 6 빼기 3이 되겠죠. 이제 그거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야. 세 개를 그린다가 아니라 얘에서 하나 대각선 몇 개 그을 수 있어? 얘 자기 자신 빼고 이웃한 두 점 빼고 남은 세 점에 그을 수 있기 때문에 6 빼기 3, 요렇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제 오각형이니까 다시 1번 문제 이렇게 3으로 풀었고요. 자, 여기에 이제 오각형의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다. 그죠? 자, 그래서 한 대각선 위에는 두 개의 꼭지점이 있으므로 대각선의 총수는, 자, 여기서 뭐냐면은 5하고 5 빼기 3하고 이렇게 곱해서 5 빼기 3하고 5하고 얘네 둘이 곱한 거야. 근데 뭘로 나눠줬어 지금. 뭘로 나눠야 될까요? 자, 여기 한 대각선 위에는 두 개의 꼭지점이 있으므로, 자, 여기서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여기서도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여기서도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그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두 개 그을 수 있고 여기서도 두 개 그을 수 있다. 뭐 요거를 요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냥 한 대각선 위에 두 개의 꼭지점이 있으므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대각선 총수는 얘 요렇게 하나 했는데 다시 여기서 또 이렇게 하나 해야죠. 두 번 중복됐죠. 그리고 얘 여기서 이렇게 하나 했는데 또 E에서도 또 이렇게 다시 한번 해야죠. 두 번 중복됐죠. B에서도 이렇게 갔는데 D에서도 또 그어야 돼. 각 꼭지점마다 다 두 개씩 긋는다 생각하면, 그죠? B에서도 이렇게 그었는데 E에서도 이렇게 그어야 돼. 다 두 번씩 중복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중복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2로 나눠줘야 되겠지. 대각선 개수 얘 두 개로 세면 안 되고 하나로 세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2로 나눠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요게 오각형의 대각선의 총수를 구하면은 요렇게 해서 요거를 다시 풀면 원래는 이게 2인데 2분의 5 곱하기 5 빼기 3에서 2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약분이 되고 5개가 된다. 대각선의 총수는 5개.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구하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걸 정리한 게 바로 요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1번 n각형의 한 꼭대 각선의 개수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줄였어. 요게 뭐냐면 이제 n-3이다. 자, 여기 n각형입니다. 여기는. 자, n에는 숫자가 올 수 있어. 3부터 올 수 있겠죠. 그죠? 삼각형 4 오면 사각형, 5 오면 6, 오각형, 6 오면 육각형. 요렇게 여기 5가 왔어. 그래서 n이 5인 거야. 5 빼기 3. 여기 6이면은 6 빼기 3. 7이면은 7 빼기 3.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n에서 3을 왜 빼? 자기 자신 그거 시작하는 A에서 시작할 때 그 자기 자신하고 이웃한 두 개는 대각선 어차피 못 그으니까 자기 자신 이웃한 두 점, 자기 자신 점, 이웃한 두 점, 요 세 개가 빠집니다.
그 2번은 이거는 건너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나중에 요 각 할 때 필요한 거예요. 삼각형 개수는 요거 한 꼭대 3, 요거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개수인데, 하여튼 요거는 다음번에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요거 n각형 한 꼭대 요걸로 갈 겁니다. 여기 줄여가지고 한 꼭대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세요. 너무 길잖아 이거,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한 꼭대를 이렇게 5 플러스 3으로 구한 다음에 요거는 대각선 총수 해가지고 n각형 대총, 그게 이제 n하고 요거 원래 얘부터 먼저 해서 곱하기 n하고 나누기 2 한다라는 겁니다. 나누기 중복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는 됐죠? 이거 공식으로 있으니까 이거 외워두시면은 되겠습니다. 못 외우면은 그때그때 맨날 이렇게 그려서 할 수 없잖아. 그죠? 자, 4번 한번 보겠습니다. 4번 좀 시간 많이 갔는데. 자, 다음 다각형의 대각선의 총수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육각형이래. 6이죠? 이거 뭐예요? 이거 공식에 넣으면 되는데, 일단 한 꼭대가 얼마야? 6 빼기 3이야. 6 빼기 3에다가 6 몇 개 있어? 6 빼기 3이 여기 육각형이면 6 빼기 3이 몇 개 있어? 6개 있으니까 6개를 곱해야 돼. 근데 어떻게 돼? 얘네들이 중복돼. 나누기 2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이해되시죠? 이 공식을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결국에 요거 3이거든? 요거 6이거든? 근데 여러분들 계산할 때는 이렇게 약분 무조건 됩니다. 얘네들은 1은 이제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짝수야. 위에 하나 홀수면 하나 짝수입니다. 무조건. 3을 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3 되고 여기 3이어서 3, 3은 9개. 육각형의 대각선 총수 대총은 9개. 자, 팔각형은 8 곱하기 8 빼기 3을 뭘로 나누자? 2로 나눠. 중복되니까 팔각형 대총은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얼마예요? 약분돼. 여기 4가 되고 이거 계산하면 5가 되네. 4 곱하기 5 하면은 20. 이렇게 20개. 이렇게 20개. 자, 구각형은 어떻게 될까요? 구각형은 9 곱하기 대총 구하는 거예요. 우리 9 곱하기 얼마야? 9 빼기 3이죠? 그걸 2로 나눠야 돼. 그럼 요번에 얘는 약분 안 되죠? 얘는 6이니까 6이랑 이렇게 약분 되겠네. 3, 9, 3, 27개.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자, 이제 n각형이다. n각형이다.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N각형이면은 일단 한 꼭대가 n 빼기 3인데 요 n 빼기 3이 한 꼭지점이잖아. 이 꼭지점 몇 개 해야 돼? n개가 있고요. 그거를 여기 대총이라고 하자. 대각선 총수, n각형 대총. 요거를 2로 나눠야 돼. 왜? 중복되니까. 이렇게 중복된단 말이야. 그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단위를 이렇게 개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개 써있죠? 자, 다음에 5번 볼게요. 여러분들 시간 좀 많이 가는데 제가 개념을 또 이렇게 잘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러갑니다. 자, 어떤 5번 어떤 다각형의 한 꼭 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7개래. 아, 이거 뭐예요? 한 꼭대는 한 꼭지점 자기 자신이랑 이웃한 2개 빼야 되니까 몰라. 모르면은 n각형이라고 하고요. 어떤 다각형을 거기서 3개를 뺐는데 요게 7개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 식 세우시면 돼요. 요 한 꼭대 n-3을 쓰고 한 꼭대는 7이다. 이 다각선의 대각선의 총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n부터 구해야 되겠죠. N은 얼마에서 3 빼면 7 되는 10이죠. 그래서 10각형이고요. 자, 십각형. 자, 십각형 대총은 뭐예요? 원래 이게 한 꼭대가 7이죠. 그러면은 7이 몇 개 있어야 돼? 10개가 이제 다 7개씩 나오는 거야. 그죠? 그걸 나누기 어떻게 중복되니까 2로 나눠주는 거죠. 그리고 약분이 이렇게 되고 5, 7에 35개. 십각형 대총은 35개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 자, 6번은 11각형이네. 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자, 11각형이니까 11-3 하시면 되겠죠. 여기 그냥 여기 11 넣어서. 그러면은 몇 개? 11에 3 빼면은 8개. 답이 3번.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갈까 했는데 대충 한번 구해볼까요? 대충 얼마야? 11각형 대충 대각선 총수. 요거는 자, 2분의 11 빼기 8이죠? 아, 예, 11 곱하기 11 빼기 3 한 다음에 곱하기 8에 <laughs> 곱하기 8 할까? 그냥 다시 할까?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대충은 공식대로 그냥 11 곱하기 11, 요거 11 빼기 3. 이걸 쓸까 막 이걸 쓸까 막 헷갈리는 거야 지금. 망설이면서 이거 하여튼 요걸 2로 나누면 됩니다. 여기가 8이죠. 여기가 8. 그래서 8이랑 2랑 약분돼서 4가 되고 44가 되겠네요. 44개. 11각형 대총은 44개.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일단 6번의 답은 3번으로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건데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꼭지점의 개수가 13개인 다각형의 대각선 총수. 자, 꼭지점 13개면은 13각형입니다. 그 다각형의 대총. 그러면은 요 대총 요거 이제 여러분들 이제 13각형 대총은 13 곱하기 13 빼기 3 하는 거야. 아, 대각선은 자기 자신이랑 이웃한 두 꼭지점 3개 빼야 돼요. 그걸 나누기 2 하시면 돼. 그럼 얘가 10이죠? 그러면은 2분의 13 곱하기 10 돼가지고 요거 약분 요렇게 돼서 5가 되네. 5 곱하기 13, 13단. 여러분들 13단. 이제 좀 그 여기서도 제가 그 저기 19단 외우라고 한 게 이제 다 나와 이제 막. 여러분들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게. 65개 하시면 됩니다. 요거 곱셈하다가 시간 끌면 안 돼요. 초딩처럼. 초딩은 좀 시간 끌 수 있지만 이제 중딩 되면은 여러분들 시간 아껴야 됩니다. 이런 시험 시간이 항상 부족해. 막 나 문제 풀 줄 아는데도 시간 없어가지고 다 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기본이 좀 덜 돼 있으면은 빨리 외울 거 빨리 외워서 바로바로 진행시켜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8번 대각선의 총수가 90개인 다각형을 n각형이라고 할 때 n의 값은, 대총이 90개래. 그러면은 이 다각형 n각형이래. 자, 지금 우리가 뭐 이렇게 십삼각형 대총 이렇게 구했어요. 십일각형 대총도 다 이렇게 구했어. 막 다 대총 여기도 대각선 총수 이렇게 알려줘서 구했어. 근데 이렇게 n각형 안 알려줬어. 그래서 n을 구하는 거야, n을. 그럼 공식을 써야 되겠죠, 요거. 2분의, 대충 알려줬으니까 2분의 n, n 빼기 3 했더니 요게 90이래. 자, 요걸로 갑니다. 자, 요거 이제 방정식이고 원칙상으로 요게 시험 문제 나오면 많은 친구들이 헷갈려하고 어렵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등호 보이죠? 그럼 방정식이야. 그럼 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야. 양변, 양변 곱하기 2 해야 돼. 분모 없애야 돼. 여기 2 곱하면은 이거 약분되고 2 곱하면 180 되겠죠? 그리고 남는 거 분자만 남는 거야. N 곱하기 n 빼기 3. 자, 어떤 수하고 그 어떤 수에서 3 뺀 수하고 곱하면 180이 된대. 이거 예상해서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이제 2차 방정식이어가지고 2차 방정식 배운 친구들은 뭐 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안 배웠다 치고 예상을 하는 거야. 자, 대충 3 차이 나는 두 수를 생각해 보세요. 일단 10, 10하고 0, 0이 있으니까 10 하나 있어줘야 되겠죠. 여기를 10 할까? 여기를 10 하고 여기 13 할까? 그럼 130이잖아. 그죠? 아니네. 그죠? 이렇게 곱하면 아니야. 그럼 요거 아니고, 그러면은 3 차이가 나야 되잖아. 근데 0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5가 들어가야 되네. 그럼 15하고 얼마 곱하면 되겠어요? 15하고 3 차이가 나야 돼. 12 곱하면은 요게 0 되죠? 이거 되나? 자, 요거 15단인데 이거 9를 벗어났기 때문에 일단 이거 15 곱하기 2는 30, 15 곱하기 10은 150. 그럼 180 나오네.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맞네. 요거네. 뭐가 n이. 요렇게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됩니다. 3 차이 나는 거 썼고 n 빼기 3 썼고 n도 이렇게 썼죠. 그래서 이렇게 예상해서 문제 푸는 걸로 갑니다. 중1은. 그래서 답이 15가 되겠네요. 자, 요거 나중에 이제 뭐 2차 방정식을 또 배우면은 이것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중3 문제로도 요게 또 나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요 뒤에 문제 있거든 또 요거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